안 목사님 기도하세요.
안 목사님 기도하세요. 설교했으니까.
설교했으니까. 식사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KCN 기독뉴스 원래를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욱더 건강 주시고 가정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딜 가나 방송 아버지 또 하나님께서 촬영할 적에 아버지 악한 사탄 원수 마귀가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늘 또한 접대하는 손길 외에도 더욱더 하나님 30배, 60배, 100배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8명이 7명인가?
아니요, 당신 앉아. 난 고기 좀 저쪽에 다, 고기 다 익었어요.
응? 아니요, 지금 보고 있어요. 이건 내 젓가락.
그럼 이쪽으로 앉아.
그러면 강제성 그거 다
강제성? 없어요.
아니,
또 사야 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뭐가 켜졌나 보네.
지금 보내는 센터에
아, 그럼 뭐 소리가 나와요, 같이?
전화기를 안 껐으니까.
아, 네?
전화기 안 껐으니까.
긴급 더 나오는 거 그거 삭제해버려야 되겠네요.
꺼버려야지, 그거. 우리는 그거 안 써요?
그러니까
그거 뭐에 쓸 일이 없어.
아니 뭐 맨날 보면은 너 치매 노인이 나갔다 이런 것만 들어오고. <laughs> 10년 전에 같이 목사님 받았잖아요. <laughs> 박사가 둘이야 벌써.
아니,
고기 어디다
<laughs>
같이 받으시네?
놓을까?
응.
저는 바짝 스타일.
자, 거기, 여기, 저.
저게 그릇 저쪽.
변태정 목사님도, 응?
올 10월달 되면은 이제 만 10년 되죠.
그러니까요.
음,
변태정 목사님도 박사.
음,
여기 박사.
난 바짝 구워진 거 먹을래.
나는 박사하고 만들어.
그거 덮어.
아니요, 이렇게 돼야 돼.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거 없다고.
목회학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언론학이나
<laughs>
음,
경영학.
그래도 경영을 잘해야 돼.
음.
열심히 땀 흘려 했는데 안 먹으면 섭하잖아.
그 황해한 목사라고 그 앞에서 목회했어요. 그, 뭐야. 주차장 들어간 입구 바로 옆에.
여기 보니까 거기가
주차장 들어간 입구요?
뭐 어차피 줄 건 뭐. <laughs>
그래갖고 또 그거 바로 하고 그러면은 엘베 이용할 때 그거 얘기하니까 바로 또 엘베 그거 뭐 이렇게 기사 안 나게 거기서는 붙이고 또 우리 얼른 와갖고 짐 대충 해가지고 차 불러갖고 싣고.
거기서 완료됐어요.
어때?
좋은 세상이야.
응.
뭐야, 없어요?
그거 맨 처음에 누가 가르쳐준 거야, 그거?
누가 가르쳐준 거야 도대체? 많이 먹어. 그 사람 가르쳐준 사람 누군지 몰라.
<laughs>
밥 더블로 먹어.
오인 씨도 여기 좀 더 놔줘요.
예, 오이지. 예, 거기서 예, 풀면 되겠어요.
밥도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드세요.
밥 많이 있어요.
예. 아주 꼬들꼬들하게 잘했어요.
요즘은 어디 돈들 많이 들어요? 돈들 많이 들어와?
안 목사님이 많이 들어오지 뭐.
방송.
안 들어오지 요즘.